네, 명동 로망스에서 채홍이 역을 맡았던 신창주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18년도에 제가 공연을 보고 참 너무 좋은 공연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올해 이 공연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참 진심으로 영광이었고 너무 재밌었고 뭐 개인적으로는 뭐 아픈 때도 있었고 막 그렇게 했는데 다행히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진심으로 많은 관심과 성원 보내주셔서 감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언젠가는 그 다방 식구들 말고 관객 여러분과도 함께 생명수를 마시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전혜린 역을 맡은 조윤영입니다. 저는 명동로망스를 통해서 늘 정말 관객 여러분들께서 제가 드리는 것 이상으로 정말 많은 것을 받아들여 주시고 계셔서 저는 또 그 이상을 늘 받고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정말 제가 받아도 될까 하는 정도의 과분한 사랑으로 인해서 늘 정말 정말 말씀은 못 드리지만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해왔고, 그리고 오늘 또 막공이라서 유독 이제 무대 뒤에서 많이 이제 선배님들, 동료분들이 하는 것들을 많이 이제 좀 보고 있었는데, 마지막 선호의 가사말처럼 붙잡지 않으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하듯이 마지막이라고 해서 마지막이 덜 아쉽기 위해서는 늘 항상 항상 그 순간순간을 살 때마다 더 부여잡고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는 그런 메시지를 또 오늘 한번 얻어가는 하루이네요. 네, 그동안 정말 저희 명동로망스 많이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인생에도 큰 힘이 되기를 명동로망스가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박인환 윤석원입니다. 항상 창작 뮤지컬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우리 배우들 차기작도 좀 챙겨봐 주시고, 그 유튜브에 그 배우 아빠 윤석원을 검색하시면 제가 나옵니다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, 여러분.
알람 설정.
<laughs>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장선우 역의 손유동입니다. 글쎄요. 막공 인사 때 <clears throat> 이렇게 막 아니.
아. 가지고 있어.
예.
아, 미안, 죄송합니다.
먼저 하겠습니다. 명동로망스에서 성여인 역할, 그러니까 마담 역할을 맡은 홍륜이라고 합니다. 2015년부터 2021년, 22, 맞나요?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어요. 정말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이 작품을 너무 사랑하고 그렇게 일해왔던 것 같습니다. 7년 동안 아낌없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명동로망스 여러분들한테 실망되지 않는 공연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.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중덕. 야, 이동아 너 뭐냐? 네, 이중덕 역할의 <laughs> 김태한입니다. 늘 <laughs> 느끼는 건데요. 항상 공연 전에 우리 인환이가 자, 오늘도 꿈과 희망을 주러 가보자 이러면서 화이팅을 외쳐주는데요. 사실 공연하면서 여러분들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모습을 보면서 저희가 더 위로받고 항상 저희가 더 따뜻해지는 공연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늘 듭니다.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덕분에 근 반년 동안 이 다방에서 정말 잘 살다 갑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막공 인사 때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래본 적이 없는데 좀 기분이 이상해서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희 바순이 때부터 다시 만나게 된 예술가 마담 선배님들, <clears throat> 동료 여러분들 다시 만나서 너무 감사했고 너무 행복했고 우리 새로 <clears throat> 만나게 된 예술가분들 저희도 다 너무 행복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계속 연장까지 고생해주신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무대 감독님, 장인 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연출님, 음악 감독님 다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우리 이렇게 아직 끝나지 않은 이 코로나와 함께 객석 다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언제 다시 선호라는 역할로 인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너무 행복했고 제가 너무 많은 거 아이씨. 죄송합니다.
아, 너무 창피해. 죄송합니다. 네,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너무 많은 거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모르겠습니다. 예, 여기서 인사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우리가 아니 원래 음악이 나오게 돼 있는 거였어?
아, 몰라요.
네, 아직 순서가 남았습니다.
아,
정신 차리라고요?
네, 진행자.
진행자. 네, 이걸 뽑아서 저희가 한 명씩 뽑을 거고요. 한 분 뽑히신 분들께는 네, 제 얼굴이, 저를 뽑으시면 제 얼굴이
너무 좋겠다. 너무 좋아.
네. 박수 치실래요? 안 치실래요?
뽑지 말까요? <laughs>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. 1층 9열 13번 제 얼굴입니다.
아, 층은 다 똑같구나. 12열 17번.
네, 죄송합니다. 1층 2열 16번입니다.
저는 1층 4열에 15번.
1층 8열에 11번.
아, 예.
아우, 참 많이 가.
6열 4번. 자, 이거 어떻게
잠깐만, 누가 누구 누구야?
순서대로 밑으로 깔아줘, 오빠.
들으셨죠?
아,
당신이 17이었고 오빠가 뭐였어?
나?
나 1층 2열 16.
9열 13번.
원활하지 않은 점 사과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막공은 처음이라서요.
밑으로 까는 순서 들으셨죠?
난 4열 15번.
밑으로 까는 순서.
눈이 쏙 들어간다.
예, 1층 2열 16번 죄송합니다. 4열 15번.
저 지금 진행을 청해야
처음 치고 너무 잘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. 여러분 힘냅시다.
감사합니다. 힘내십시오.
감사합니다. 힘내세요. 사랑합니다.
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. 힘내세요!
감사합니다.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 힘냅시다. 한 잔의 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. 박, 인, 환. 다음에 또 봅시다.